자, 우리 넥슨게임즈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자, 노빠꾸 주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넥슨게임즈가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거의 뭐 이십삼 퍼센트가 넘어가는 이런 주가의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지금 이 넥슨게임즈라는 회사가 이제 갑작스럽게 요 바닥권에서 강하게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주가가 올라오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이 넥슨게임즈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뭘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 자, 지금 사실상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당선이 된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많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이런 회사들이 당연히 이제 게임 산업이다라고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 게임 산업이 이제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전망이 있지만 지금까지 주가가 막 제대로 올라오는 이런 모습들은 안 보여졌었단 말이야. 그쵸? 근데 이제서야 넥슨게임즈 같은 이런 회사들이 먼저 이제 선두주자로 달려나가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자, 주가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아, 이제 드디어 이제 어, 대세 상승의 시작이구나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넥슨게임즈라는 회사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 종목을 이제 끌고 가셔야 되나 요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요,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넥슨게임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은 넥슨게임즈라는 회사가 오늘 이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데에는요, 사실 이 회사가 여러분들 뭔가 개별적인 이슈 이런 것들이 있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자, 지금 뭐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넥슨게임즈 관련해서 엄청나게 뭐 좋은 이슈나 이런 것들이 나왔다라고 보기보다는, 자, 지금 넥슨게임즈가 여러분들 요번에 새롭게 이제 출시하는 이런 신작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시장에서 아직 남아있는 상황인데, 요런 상황에서 예전에 이재명 대통령이 뭐라고 얘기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 이제 웹툰 산업과 게임 산업에 굉장히 많은 이런 지원을 진행을 할 것이다 라고까지 이렇게 얘기를 했었던 게 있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모멘텀이 엮이면서 이제 주가가 강하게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근데 저는 이제 여기서 이재명 대통령이 왜 우리나라 이제 요 문화를 알릴 수 있는 뭐 웹툰이나 게임 이런 쪽에 대해서 계속해서 지원을 한다라고 얘기하는지 저는 알 것 같은 게, 자, 여러분들 십 년 전의 대한민국과 지금의 대한민국을 여러분들 비교해 보신다면 지금 우리나라 여러분들 이 위상 자체가 엄청나게 높아졌어요. 저는 십 년 전에 제가 이제 유학을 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십 년 전에 어 이제 외국에 있었거든요. 자, 제가 이제 십 년 전에 호주에 있었는데 그 호주에 있을 때 이제 그때 당시에 유럽 애들하고 이제 막 얘기를 해보면은요, 이제 한국이 어디 있는 나라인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진짜 있었고, 그리고 너네 한국은 뭐가 유명하냐 그랬을 때 우리는 김치가 유명하다 하면 김치가 뭐야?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진짜 있었습니다. 물론 그때 당시에 여러분들 싸이의 강남스타일이 굉장히 많이 유행을 하긴 했었지만 이천십이 년이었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강남스타일이란 노래만 알지 싸이가 한국 사람인지 이런 걸 잘 몰랐어요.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한국에서 쓰는 이런 화장품들 지금 없어서 못 쓰고요. 한, 한 지금 한국 드라마, 한국 영화 이런 것들 막 수출 엄청나게 해요. 그런 것들이 모두 다 이제 우리나라 이런 문화가 다른 나라들에 알려짐에 따라서 그래서 우리나라의 전체적인 산업이 성장을 할 수 있는 건데, 그만큼 이제 우리나라 K컬처를 계속해서 여러분들 지원을 해주면서 요게 다른 나라 쪽으로 이제 수출될 수 있도록 이렇게 지원 산업을 해주게, 아, 지원 정책을 계속 펼쳐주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그만큼 이제 우리나라의 웹툰, 게임 이런 쪽에 이런 산업도 계속해서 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게다가 실제로 여러분들 이런 지금 우리나라 K컬처가 굉장히 많이 이렇게 알려지다 보니까 지금 여러분들 이, 어, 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오티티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넷플릭스라는 회사가 지금 우리나라의 네이버라는 회사와 여러분들 지금 협업을 진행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앞으로 여러분들 게임 산업도 이제 꾸준하게 정부에서 지원 정책을 펼쳐준다라고 했을 때 넥슨게임즈 등과 같은 이런 게임 회사들이 앞으로 굉장히 크게 성장을 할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넥슨게임즈라는 회사의 주가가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그럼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 넥슨게임즈의 주가가 또 어떤 식으로 흘러갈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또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시장의 흐름 이런 것들을 제대로 분석을 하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께서 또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다라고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지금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이런 모습들이 지금 현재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추세가 확실하게 딱 돌파가 되면서, 자, 지금 요 앞에는 전고점마저도 돌파를 하고, 자, 그러면서 이제 새롭게 추세를 만들어내고 있는, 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요. 자, 지금 이렇게 우상향 추세가 꾸준하게 유지가 되면서 이제는 요 앞에 있는 우상향 추세 상단 부분까지 이제 상단이 열려 있는 상황이다. 즉, 지금 지수가 계속해서 올라갈 것이다 라는 이런 기대감이 계속해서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상황에서는 당연히 여러분들 매수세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면서 어떻게 된다? 자연스럽게 이런 시장에서 거래가 엄청나게 활발해지는, 자, 이런 특징을 가지게 됩니다. 자, 그럼 거래가 활발해진다라는 거는 수급의 움직임이 굉장히 빠르게 움직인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우리가 제대로 파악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야 확실하게 또 수익 낼 수가 있는 거다라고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사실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제 하루 종일 시장을 보는 게 아니다 보니까, 자, 이 시장에서의 수급을 제대로 파악을 하는 게 사실 뭐 쉽지만은 않아요. 하지만 저는 또 하루 종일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자, 이런 시장에서의 수급을 제대로 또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을 하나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러분들 유월 십이일 오늘 날짜 보이실 건데요. 자, 보시면은 제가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요 전방이라는 종목을, 자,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사 분에 여러분에게 메시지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이 전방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살펴보셔야 되는데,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장 초반에 이 점 오 퍼센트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딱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렇다라는 거는 당연히 이제 어, 저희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께서는 또 아침부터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는 건데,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도 아, 그럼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 꾸준하게 잘 받아가고 내가 그러면서 이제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구오구일 사오이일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요번에 제가 보내드리는 요 링크 여러분들 딱 받아가셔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요거 딱 클릭을 하시면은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지를 제가 볼 수가 있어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또 이재희님께서 열 시 오십사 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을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다 눌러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은 이재희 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알림창 뜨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저는 실제 요 텔레그램 방에 우리 시청자분들을 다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정말 빨리 잘 좀 들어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상단에 공일공 구오구일 사오이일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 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텔레그램 방에 꼭 많이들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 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다시 넥슨게임즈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 넥슨게임즈라는 회사가 자, 이제 앞으로 주가가 강하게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꾸준하게 follow-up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 이 넥슨게임즈라는 그런 회사의 어, 주가의 차트를 딱 보시게 되면은 이걸 지금 월봉으로 봤을 때 어떤 모습이 나오는 거냐면, 자, 여기서 지금까지 오랜 기간 동안 박스권이 유지가 됐었던 거예요. 자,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지금까지 무려 삼 년 동안의 박스권이 지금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자, 지금 얼마 전에 이십사 년도에 나왔었던 요 주가의 상승과 거래량이 요 앞에는 이 거래량을 뛰어넘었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이천이십사 년도에 여기에서 나왔었던 이 주가의 상승이 이 앞에는 매물대를 소화를 해놓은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거는 이제 요 앞에는 전고점이 돌파가 되겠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이제 이거는 월봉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릴 수밖에 없긴 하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요 앞에서 역대급의 거래량과 함께 요 앞에는 매물대가 소화가 됐다라는 거는 이 다음에 주가가 올라갈 때 전혀 부담이 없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면 넥슨게임즈 같은 경우는 아무리 못해도 지금 여기에서 박스권이 형성됐었던 이만 오천이백 원에 있는 박스권 고점 라인은 이제 기본적으로 돌파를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게다가 이제 요 라인을 돌파하게 되면 이제 박스권의 확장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그 박스권의 확장이 만들어지게 되면은 아무리 못해도 지금 얼마까지 갈 수 있는 거다? 대략 삼만 칠천 원 정도까지는 단기간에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말은 즉슨 지금 이 넥슨게임즈라는 회사가 자 지금 현재 이렇게 저점 구간에서 올라오고 있을 때 아직까지도 주가가 올라갈 upside가 두 배 이상은 남아있는 상황이니까, 아 내가 이 종목 확실하게 저점을 잡아놓고 매수를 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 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넥슨게임즈가 주가가 올라왔을 때 여러분들 여기 거래량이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근데 지금 넥슨게임즈 요 앞쪽에 보시게 되면은 강한 저항대가 굉장히 많이 깔려 있습니다. 거의 뭐 만 칠천팔백 원, 만 팔천팔백 원 굉장히 많이 깔려 있다 보니까 조만간에 이제 윗꼬리 달고 여기서 또다시 이제 눌림목을 주는 모습이 분명히 나오게 될 건데, 그랬을 때 이 저점 매수 타점을 여러분들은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하시면 되나, 요거에 대해서 지금은 확실하게 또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러면 이 넥슨게임즈 이 다음에 요 저점 매수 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해야 되나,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제가 요 넥슨게임즈라는 종목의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 봤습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이렇게 또 확실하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러한 분석 자료가 되겠고요. 제가 만들어 놓은 요 넥슨게임즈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하는 이러한 저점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이 넥슨게임즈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넥슨게임즈의 분석 자료 좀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구오구일 사오이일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넥슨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넥슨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넥슨게임즈의 분석 자료 꼭 좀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넥슨게임즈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뭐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겠지만 지금 시장의 변동성이 되게 이렇게 커짐에 따라서 자, 지금 시장의 난이도가 되게 높아져 가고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건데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시장을 어떤 식으로 헤쳐나가야 되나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자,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어느 정도 상반기가 이제 다 끝나가는 자, 이런 시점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요 하반기에 굉장히 큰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한 이런 종목들을 지금부터 미리미리 모아 나가야 되는 자, 이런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조금 있으면 이제 우리나라 여러분들 유월 삼일 대선도 이제 다 끝나게 되고, 자, 앞으로는 여러분들 정치 테마나 이런 게 아니고 정책과 맞물리는 이런 테마주들의 주가가 올라가게 될 것이다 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자, 아무래도 이제 정책이라는 거는 우리나라의 정책보다는 미국의 정책이 훨씬 더 이제 강하게 시장의 모멘텀을 만들어주다 보니까 바로 이 미국의 모멘텀이 무엇이 있는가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이 종목은요, 우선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는 회사인데 지금 보시면 앞으로 원자력 발전소 요즘 굉장히 움직임 좋고요. 앞으로 계속해서 좋아질 거다라는 전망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원자력 발전소를 만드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 핵심 부품을 생산하는 이런 기업으로서 자, 이 부품이 지금 특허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로지 이 회사만 이걸 생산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얼마 전에 이런 얘기가 나왔죠. 자, 트럼프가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무슨 행정명령이요? 바로 이런 거죠. 이천오십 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 네 배를 증대를 해라 라고 행정명령까지 내렸기 때문에 자, 앞으로 원자력 발전소에 이제 건설이 늘어나게 될 건데 그와 관련해서 지금 이 회사가 여러분들 요 특허 부품을 생산할 수 있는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특허를 인정받았기 때문에 자, 적자에서 이제 흑자로 전환이 성공, 성공이 되는 이런 회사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이제 얼마 전에 큰 손이 바닥권에서 매집을 다 끝내놓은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요 트럼프의 행정명령으로 인해서 자, 이제 이천이십오 년부터 여러분들 역대급의 실적이 벌써 나올 것이다라는 컨센이 있고요. 앞으로 굉장히 많은 대량 수주가 기대가 된다라고 우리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딱 이거를 실적을 보여드려 보면은 자, 보시다시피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까지 계속해서 수백억 단위의 적자를 내고 있었던 회사였는데 자, 갑자기 이십오 년도에 여러분들 칠십육억으로 적자가 확실하게 해소가 되죠. 엄청나게 줄어들고 이천이십육 년도부터는 어떻게 된다? 순식간에 천억 원의 영업이익으로 jump up이 되는 이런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이제 그 특허 기술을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모든 원자력 발전소에서 이 회사의 여러분들 부품을 지금 사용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서 빠르게 실적이 올라오는 이런 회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실적도 빠르게 올라오는 회사가 여러분들 정책 관련되는 모멘텀까지 엮이게 된다. 정말 하반기에 여러분들 열 배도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종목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회사 여러분들 지금 딱 살펴보시면요. 자, 이렇게 최근에 여기 한 이천이십사 년도에 굉장히 강한 거래량이 터지면서 세력들의 물량을 엄청나게 많이 매집을 했고요. 최근에 이렇게 내려가고 있던 우하향 추세가 돌파가 되면서 어떻게 된다? 지금 정배열로 여러분들 전환이 되면서 정배열 초입 구간에 있는 종목이다라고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이 종목 이제 빠르게 주가가 이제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이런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제가 이 종목이 무엇인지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는 다 말씀을 드리려고 제가 가지고 온 겁니다. 그러니까 아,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빨리 잘 받아가서 지금부터 내가 저점에서 물량을 꾸준하게 모아간 다음에 자, 이제 내가 확실하게 앞으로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꼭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자, 공일공 구오구일 사오이일. 자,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상승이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정말 올 한 해 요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좀 잘 받아가셔서 내가 지금까지 만약에 손실을 많이 냈다면은 요 손실을 한 번에 좀 만회를 할 수 있는 이러한 매매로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려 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